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오일 을사 두 번째 기사 천오백구십칠 년 명만력 이십오 년 지평 이함과 헌납 최천근이 와서 전에 아랜 황정욱의 일을 아뢰니 답하였다. 따를 만한 일이 아니다. 다시 번거롭게 말하지 말라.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오일 을사 세 번째 기사 비변사 낭청이 대신의 뜻으로 아뢰기를 신 유성룡과 윤두수 김응남이 오늘 병조판서 이항복과 함께 양총병을 찾아가 만났더니 총병이 말하기를 마총병이 달자 이천 명을 대동하고 달자의 장수로 하여금 그들을 영솔하게 했다고 하고 인하여 엷은 비웃음을 띄었습니다. 그의 생각은 이 군사가 만일 나오게 되면 소란스러움을 견뎌내기 어려울 것이라고 여겨서인 듯 하였습니다. 또 말하기를 장참의와 왕동지 등의 문관이 각 진영으로 나와 양료의 지급을 감독할 것이다. 중국의 문관들이란 단지 붓이나 희롱할 뿐이다. 유원의 원주사 송경락 같은 사람들은 한 명의 외인도 보지 않고 무장들을 지나치게 속박하여 손을 쓸 수 없게 하였으니 매우 통분스러운 일이다. 장참의 한 사람만 나온다면 괜찮을 것이다. 당신네 나라의 자문 속에 이러한 이유를 자세히 써서 아랜다면 무슨 방해스러운 것이 있겠는가? 마총병을 우선 압록강 근처에 머물게 하는 일도 당신네 나라에서 군문에 자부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하니 답하기를 달자 일천 명을 영솔해 왔다는 말은 분명 고의로 우리를 공갈하려는 말이다. 대체로 군사를 보내줄 것을 청원하고 또 중지하도록 하여 진퇴를 마음대로 하는 것은 내 생각으로는 매우 어렵다고 여겨진다. 더구나 흉적들이 언제 올지 알 수 없는데 대군을 동원하여 압록강에 주둔하고 있다가는 능히 제때에 맞추어 구원할 수 있겠는가. 이러한 것들을 다시 참작해서 시행하도록 하라 하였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육일 병오 첫 번째 기사 왕세자 입학리예를 거행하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육일 병오 두 번째 기사 지평 나급과 정언 최홍제가 와서 전에 아랜 황정욱의 일을 아뢰니 답하였다. 도성에는 출입하지 말도록 이미 영을 내렸다. 다시 번거롭게 할 필요가 없다. 연호하지 않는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육일 병오 세 번째 기사 옥당이 차자를 올리니 답하였다. 따를 만한 일이라면 왜 주저하겠는가. 나의 뜻은 양세히 모두 말하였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칠일 정미 첫 번째 기사. 장령 권경우가 비염하여 아뢰기를 신은 매우 어리석고 고루합니다. 모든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도 솔직하여 꾸밀 줄을 모르며 후일의 사세 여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난번 비변사 낭청으로 경상도에 내려갔을 때 들었던 적의 형세는 모두 도원수와 장수 수령들에게서 나왔던 얘기로 조금 더 수식하거나 기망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도원수 권율이 유지를 받고 장계한 것을 보니 권경우가 어디서 듣고 서계했는지 모르겠다. 적의 형세가 고단하고 약해졌다는데도 신이 능히 무찔러 쳐 없애지 못했으니 대죄한다 라고까지 하였습니다. 신의 서계가 사실이 아닌 죄가 크니 신의 직책을 파척하소서 하니 답하기를 사직하지 말라. 이와 같은 말은 경솔히 하지 말라 하였다. 경우가 다시 아뢰고 비염하자 답하기를 들은 대로 아뢰었을 뿐이다. 지난 일이니 사직하지 말라 하였다. 물러가 물론을 기다렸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칠일 정미 두 번째 기사 경상도 관찰사 이용순이 치게 하였다. 영남은 가장 심하게 분탕질을 당한 곳이며 또 적들이 지나가게 되는 첫 길목이기도 합니다. 수령에 임명된 자들에게 규범이 없게 하면 누가 즐겨 분탕질을 당한 고을에 있으면서 한창 세력을 뻗치는 적을 막아내려고 하겠습니까? 성주 목사 허잠은 승반의 직질에 오른 신분으로 고을을 버리고 돌아가 조금도 돌아본 채 하지 않아 이러한 폐단을 열어놓았습니다. 신은 이로부터 그의 잘못을 본받는 자들을 금지시킬 수 없게 될까 염려됩니다. 그렇게 되면 수많은 적들이 국경을 위협하여 변방의 일이 매우 어려운 터에 누구와 함께 일을 하겠습니까? 신은 지금으로부터는 관직을 버리고 가는 관리의 형률을 엄히 세워 변방의 임무를 엄중하게 할 것을 청합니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칠일 정미 세 번째 기사 이용순이 치게 하였다. 사월 이십구일 성주의 동면 두의공리 일대에 비바람이 크게 일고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혹은 주먹만 하고 혹은 계란만도 하였는데 참새나 쥐가 이것을 맞고 죽기도 하였으며 사람도 이것을 맞고 부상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초목들은 마치 서리를 맞은 듯하고 언덕이나 구름은 수만 군사가 밟아버린 듯합니다.
목화밭은 갈아엎은 듯한데 간신히 남은 한두 줄기들도 가지가 끊기고 마디가 떨어져 나가 도저히 살 수 있을 것 같지 않으며 양맥과 삼밭은 마치 낫으로 벤 것 같습니다. 벼만은 물을 가두어 두었기 때문에 심한 피해까지는 입지 않았습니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칠일 정미 네 번째 기사 대사간 윤단무가 피엄하여 아뢰기를 신은 이달 십오일 정사에서 승문원 부제주로 임명되어 어제부터 일을 처리하는 대열에 참여했습니다. 지금 양순무에게 보낼 회자를 지연시키는 일은 신에게도 죄가 있습니다. 신의 벼슬을 파직하도록 명하소서 하니 사직하지 말라고 답하였다. 물러가 물론을 기다리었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칠일 정미 다섯 번째 기사 지평나급과 헌납 최천건이 와서 전에 아랜 황정욱에 대한 일을 아뢰니 답하였다. 따를 만한 일이었다면 이처럼 어렵게 미루었겠는가. 그는 훈구의 신하이고 왕자를 위한 때문이었다. 어찌 이러한 뜻을 살피지 않고 지나치게 소요를 일으키는가. 번거롭게 논의하지 말라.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칠일 정미 여섯 번째 기사 지평 나급이와 아뢰기를 청하현감 허수는 자신이 직접 갚아야 할 원수, 부모의 원수가 있는데도 서울에서 벼슬하는 사람으로서 아직까지 복수청에 들어가기를 원하지 않고 있으므로 윤기의 주의가 큽니다. 여러 사람들이 통문회하고 있으니 파직하고 소용하지 마소서. 작년 권경우는 변보의 장기를 경솔히 올린 실수를 범했다 하여 피엄하고 물러갔습니다. 경우가 이미 듣고 말한 것이었다면 그의 속에는 들은 바에 따라 모두 아랜 것에 불과한 것이니 이를 문제 삼아 언관을 가볍게 교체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출사하도록 명하소서. 근래 승문원의 문서들은 긴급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본원의 관원들은 태만히 버릇이 되어 회자할 때마다 매양 늦장을 부려 당관에게 노여움을 일으키게까지 했으니 이미 한심스러운 일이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양순무의 자문이 도착한 것이 이미 오래되었는데도 아직까지 회답하지 못해 파견되어 온 관리가 목을 찌르는 변고까지 발생했으니 더더욱 놀라운 일입니다. 그 책임은 담당 관원에게만 있을 뿐이 아니니 차지 제조와 제술관을 함께 파직하도록 명하소서. 역관 중에 특히 심하게 출사하지 않는 자들이 수삼 명에 그치지 않는데 지난번 사역원에서 승정원에 보고할 때 단지 유의빈 등 세 사람만을 들어 다수의 동죄자를 누락시켰습니다. 그들이 마음대로 빼고 넣고 한 죄를 징치하지 않을 수 없으니 사역원의 행수 장무관을 추가하여 중히 다스리고 누락된 역관은 아울러 나국하도록 명하소서. 양총병의 접반사를 이미 질질이 높은 제신으로 뽑아 보냈으니 오총병도 똑같은 위치의 사람인 바 그의 접반사도 당연히 차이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비변사에서는 양총병에게 혹시라도 미안한 뜻이 있을까 염려해서 개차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총병이 만일 또 접반관의 직질이 낮다 하여 괴이하게 여긴다면 미안하기는 일반입니다. 직질이 높은 사람으로 속히 뽑아 보내도록 하소서. 재령군수 조수고는 부임한 이후로 전혀 임무를 살피지 않고 아전들에게 정사를 맡겨 백성들이 그 폐를 받고 있습니다. 또 중국 장수를 지대한다는 일로 온갖 명목을 붙여 세금을 거둠으로써 온 고을이 원망하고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은 하루도 벼슬에 있게 할 수 없으니 파직을 명하소서 하니 답하기를 아랜대로 하라. 차지, 제조와 제술가는 모두 추고하라 하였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칠일 정미 일곱 번째 기사 헌납 최청근이 와서 아뢰기를 대사간 윤단무가 어제부터 승문원 제조에 임명되어 벼슬하는 일의 대열에 참여했으니 회자가 늦어진 것이 자기에게도 죄가 있다면 이념하고 물러갔습니다. 순노가 보낸 관리가 그제 남원으로부터 돌아와 즉시 회자가 늦었다 하여 화를 냈었으니 그 책임은 순전히 전날에 있었던 것이고 어제 처음으로 출사한 제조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출사를 명하소서. 이달 삼 일에 비변사가 매 참마다 군량을 내보내는 것이 불편하다는 뜻을 요동으로 이자한 공사에 양총병의 진노가 풀리지 않으니 그 노염이 반드시 대단해질 것이다 라는 등의 말이 있었으며 십사 일에는 오총병이 나오면 군량을 반출하기가 어렵다 하여 대신들이 양총병을 만나러 간다면서 아래 말 중에 아직은 압록강 근처에 땅에 주둔시키고 그들의 의중을 살핀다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모든 공사로 인한 문자에 혹시라도 중국의 장수들과 관련된 것이면 비밀이 하여 알아채지 못하게 해야 할 터인데 정원에서 조보에 내보내 외부에 전파시켰으니 매우 부당한 짓입니다. 담당 승지를 추구하도록 하소서. 성공, 찬봉, 강선은 능지의 집사로서 나갔다가 그대로 고향으로 가서 병을 핑계하고 돌아오지 않아 마음대로 직분을 태만히 하고 관직을 버린 죄가 드러났는데도 선공감에서는 한관으로 교체할 것을 계청하여 마치 공사로 지방에 머무르는 것처럼 했으니 이 역시 부당한 짓입니다. 강선을 파직하고 공사의 자제의 제조를 추구하소서 하니 아랜대로 하라고 답하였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팔 일 무신 첫 번째 기사 지평 나급과 헌납 최천건이 와서 전에 아랜 황정욱의 일을 아뢰니 답하였다. 논의가 지나치다 연호하지 않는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팔 일 무신 두 번째 기사 지평 나급이 와서 전에 아랜 승문원 제조와 제술관을 파직할 것을 아뢰니 답하였다. 이미 추구하였으니 연호하지 않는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팔 일 무신 세 번째 기사 의주부윤 황진이 치게 하였다. 오 총병이 남병 오천 명을 영솔하고 오월 칠일에 길을 출발하여 구련성에 도착한 다음 일, 이일간 머물다가 압록강을 건널 것이라 하고 마제독은 이달 사일에 광령에서 출발하여 요동을 향해 오는데 영솔한 병마는 칠천 명이라 합니다. 선조실록 팔십팔 권 선조 삼십 년 오월 십팔 일 무신 네 번째 기사 경상 우병사 김응서가 예서장에 이르기를 이달 구일에 요시라가 와서 신을 만나보려 했으나 신이 마침 산성에서 내려가 만나지 못하였습니다. 십일에 신이 직접 그를 만나서 찾아온 사유를 물었더니 답하기를 평조신이 들어가 관백을 보고 조선의 왕자는 데려오기 어렵다는 내용과 대신이 폐백을 올리고 통호했으면 하는 일들을 말하였더니 관백이 답하기를 왕자가 어렵다면 대신의 통호도 무방하다고 하였다. 약속을 받아 서울로부터 이틀 노정에 나왔는데 가덕도에 머물고 있던 왜장이 조선의 주사가 약탈과 실사, 살상을 자행하고 있다고 관백에게 보고하였으며 청정이 또 사람을 시켜 치보하기를 지금 조선의 승장 송운을 만났더니 왕자와 대신이 통화하는 일들은 우리 조선이 마음대로 허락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모두 중국 조정의 처분에 달려있다고 했는데 이렇게 서로 핑계하다가는 십 년의 오랜 세월이 흐르더라도 결단을 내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행장, 정성, 조신 등은 조선의 뇌물을 받고는 감히 은혜를 저버리지 못하여 동모하는 정상이 있으며 크고 작은 일들을 사실대로 아뢰지 않고 있다. 이번 조신이 들어간 일도 조선에서 허락한 것이 아니다. 지난번 나의 계책을 따라 삼, 사월 중에 바다를 건너가 경상도와 전라도를 몰아쳐 위협했다면 왕자도 데려올 수 있었고 통화하는 서장과 폐백도 결정 낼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행장 등의 불충한 말만을 듣다가 군사가 바다를 건너가는 시기를 지연하여 시의 적절한 조치를 잃게 되어 도리어 조선으로 하여금 업신여기고 깔보는 마음을 갖도록 하였으니 동부남은 누릴 길이 없다. 제때 대병을 출동시켜 호남 지방을 무찔러 조선이 믿고 있는 지역을 분탕질한다면 조선에서 화평을 구걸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며 행장 등의 죄를 문책할 수 있을 것이다 하였다. 관백은 이 서장을 보고서는 크게 노하여 곧바로 사람을 시켜 조신을 잡아오게 하여 중형을 내리고자 하면서 지금 청정의 말을 듣고 보니 너희들이 속임수가 이미 드러났다. 용서하기 어렵다 하였는데 조신은 전날 청정과 사이가 나빴던 일을 말하여 겨우 형벌을 면하게 되었다. 그가 오사포에 돌아왔을 때 관백이 또 사람을 시켜 조신을 불러 관백이 머물고 있는 은밀한 곳에 들어가 있게 했다 하는데 그 후의 일은 아직 전해지지 않고 있다. 대체로 관백이 도장을 찍은 문서를 보면 이달 오일에 출발하여 네 개 부대로 나누어 장수를 정했는데 행장은 공을 세워 속죄하기 위하여 선봉으로 정해졌고 청정은 두 번째 부대로 안골포, 가덕도, 죽도의 왜병을 이끌고 차례로 진격하기로 했으며 행장은 의령과 진주의 길을 거치기로 하였고 청정은 경주와 대구의 길을 거쳐 이들 부대가 모두 호남으로 집결하여 전라도 지방을 모두 짓밟고 난 다음 다시 화평을 요구하기로 했다 한다. 그 명령이 이미 도착하였으니 지금은 화평이 이루어지고 이루어지지 않고 간에 전라도로 쳐들어가는 일은 멈출 수가 없다. 새로 파견된 군사 십오만이 유월 초순에 나오면 혹은 진영에 머물고 혹은 뒤를 이어 진격할 것인데 선봉부대는 오는 일 일에 출발하기로 했으나 장수들의 의견은 병기와 장비가 준비되지 못하였으니 갑자기 출발할 수 없다 하여 칠월 보름으로 결정했다. 관백의 문서 중에는 또 지금은 군량을 계속하기 어려우니 깊숙이 진입하는 것은 좋지 않다. 전라도를 분탕질한 뒤에는 곧바로 군사를 되돌려 진강으로부터 영일에 이르는 연해에 주둔하고서 조선에서 화평조약을 맺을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물으며 우선 말들을 쉬게 하라. 그리하여 여러 해가 지나 오래되었는데도 조선이 만일 또 화평을 맺으려 하지 않거든 때때로 나아가 조선의 군대와 백성들이 모여있고 군사, 어, 물자가 부요한 지역을 소탕하도록 하라. 그러면 우리나라의 군마는 수고롭지 않고도 조선의 군민이 저절로 소진될 것이다.
이것은 짧은 기간으로 계획하지 말고 내가 죽은 뒤에라도 또 자손들이 있으니 여러 장수들은 힘을 다해 기필코 조선이 화평을 애걸한 뒤에야 그만두도록 하라고 하고 있다. 관백의 생각은 지금 당장에 있지 않으니 원컨대 이를 염두에 두고 모든 일을 조치하도록 하라. 내 비록 전쟁터의 진중에 있으나 생사를 생각하지 않고 일이 있으면 바로 알려줄 것이다. 내 말이 참말인지의 여부는 일이 지난 뒤에 증험해 알 수 있을 것이다. 또 이번의 전쟁은 진주성을 함락시킨 것과는 다를 것이다. 성을 공격해서는 분당지, 분탕질 쳐 함락시키고 이길 것을 기약하고 있으니 연로의 군업들은 산성이라 할지라도 아주 험한 지역이 아니면 억지로 진지를 설치하지 말고 길목에 사는 백성과 관아의 제보를 모두 옮겨두어 청야하고 기다리는 것이 좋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이에 신이 답하기를 중국 군사가 이제 이미 크게 이르렀고 우리나라의 병마도 정돈되어 있다. 일전을 벌여 자웅을 결단할 따름이다 하였더니 요시라가 답하기를 우리들도 이를 모르는 바 아니나 관백의 명령이 이미 이처럼 내렸으니 비록 우리는 죽는다 한들 마음대로 그만둘 수 없게 되었다. 조선, 조신이 만일 나오면 바로 와서 알리겠다 하고는 십삼 일에 그의 본거지로 돌아갔습니다. 평의로부터 통보된 편지 한 통은 도체찰사에게 보냈습니다. 그의 말씨로 보아 정확한 듯하니 여러 진영의 전령을 보내어 별난에 대비해서 검칙하도록 하소서. 요시라의 말이 극히 헤아릴 수 없으므로 신들의 실정을 상세히 정탐할 요량으로 장사꾼으로 가장하여 신의 부하 전사인 송인충을 부산에 들여보냈고 정승헌을 김해로 들여보냈습니다. 그들이 돌아오는 즉시 사실대로 치게 하겠습니다 하였는데 비변사에 개하하였다.